아니야, 너는 허구한 날 이 모양이구나. 그렇게 해서 어떻게 군자가 되겠느냐? 이 모자란 녀석아. 너는 평생 소인으로 살 생각이냐? 내 녀석을 더는 못 가르치겠다. 나가거라.
나도 군자가 되고 싶어. 어떻게 해야 군자가 될 수 있는 거야? 누가 가르쳐줘.
어? 이 빛은 뭐야? 아이, 너무 어지러워. 여기가 어디지? 한문학과 OT? 평범한 소인이었던 내가 한문학과에서는 군자. 얼떨결에 경상국립대학교 한문학과에 입학해버렸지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대체 한문학과가 뭐지?
저 문희가 알려드릴게요. 한문학과란 한문고전을 통해 선조들의 지혜를 배우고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어떤 인재를 말하는 거지? 여기도 군자를 길러내는 곳인가?
한문학과가 지향하는 인재상에는 첫째로 한국 고전에 관한 탁월한 한문해독 능력과 이론적 지식을 갖춘 인재, 둘째로 지역학 및 지역문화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전문적 지식을 갖춘 인재, 셋째로 전통문화를 응용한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재가 있습니다.
그럼 한문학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는 걸까?
한문학과에서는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듯이 논어, 맹자, 대학, 중용, 오경선독, 제자백가 선독 등 이런 책들도 배우지만 한문학의 기초와 이론을 학습하며 다양한 역사서와 한시를 읽고 지역 특성을 살려 경남학을 배우기도 합니다. 또 교직 과목을 통해 한문교과 교육론, 한문논리 및 논술 교육, 한문교재 연구 및 지도법도 배울 수 있어요. 한문학과는 이렇게 하나에만 한정되지 않고 문학과 철학, 역사를 모두 배울 수 있는 곳이에요.
멋지다. 나도 열심히 공부해볼래. 어디서 공부할까? 책도 많이 필요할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학교에는 콘텐츠 수업에 알맞은 공간인 PBL 강의실도 마련되어 있고 공부할 때 필요한 자료가 있다면 교내의 공문원 도서관에서 손쉽게 자료를 빌릴 수 있습니다. 공문원 도서관에서는 여러 문중에서 기증한 고서, 고문서, 책판과 관련 도서 등을 소장하고 있으며 경상남도 유형문화재를 소장, 관리하고 있기도 해요. 이런 자료들을 바로 접할 수 있다니 이보다 좋은 환경이 더 있을까요?
그리고 경상국립대학교 한문학과에서는 남명 조식 선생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남명 조식 선생의 정신과 사상을 기리고 남명학을 중심으로 한국학과 인문사회과학 연구의 본산으로 만들기 위해 건립된 남명학연구소에서는 남명조식에 대한 연구 자료를 보관하는 동시에 많은 학술대회가 열리고 있답니다. 남명조식학 산하 경상우도 지역의 유학자와 관련된 문집과 기록류 등을 엄선하여 35만 면 분량의 고서원문 이미지 DB를 구축한 남명학 고문어 시스템도 방문해보세요. 이렇게 한문학과는 학생들이 공부하기 편한 환경을 제공해주기 위해 언제나 힘쓰고 있다고요.
아하, 여기서 공부하면 나도 군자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런데 너무 공부만 하면 힘들지 않을까?
공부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한문학과에서는 매년 5월 전통 성년식인 관례식, 계례식을 재현하고 성년이 되는 신입생들에게 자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관을 쓰고 머리를 틀어올리고 있는 한문학과 학생들의 모습, 성년이 날 장미를 받는 것보다 더 큰 추억으로 남겠죠? 10월에는 지역 답사를 통한 이해를 바탕으로 콘텐츠도 제작하고 동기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콘텐츠 제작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답니다. 학교에서 다양한 콘텐츠 제작 특강이 열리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필요한 촬영 도구가 많을 텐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좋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을까?
촬영 도구가 없다고 주저하지 마세요. 콘텐츠를 제작할 때 필요한 카메라나 편집 도구는 다 학과에서 지원해준대요. 학과 사무실에는 DSLR 카메라, 촬영용 드론, 짐벌, 고성능 노트북과 아이맥까지 있답니다. 국내는 지겹다고요? 한문학과에서는 해외 글로컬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 해외 답사도 갈 수 있어요. 상하이도 다녀오고 일본도 다녀올 수 있다던데 저도 너무 가보고 싶네요.
허, 그렇게 많이 지원해주는 거야? 돈이 너무 많이 들지 않아?
이런 혜택들은 모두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선정 지원하는 대학 특성화 사업에 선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대학 강점 분야를 특성화하여 경쟁력을 갖도록 학부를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경상국립대학교 한문학과는 2014년부터 2018년까지 한국학 고전을 통한 창의적 글로컬 인재 양성사업단의 단일학과로 선정되었고, 이어서 2019년부터 2021년까지 한국학고전을 통한 경남학 전문가 양성사업단으로 계속 선정되어 연간 7천만 원 정도의 지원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문학과는 이 사업단과 함께 전통을 계승하여 미래를 개척하고 세계적으로 소통하는 창의적 글로컬 인재 양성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한문학과에서 열심히 놀고 공부했더니 이런 혜택까지.
그런데 군자가 되더라도 뭘 해먹고 살아야 하지? 나는 여기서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을까?
한문학과를 나오면 교수 및 연구자, 국학 분야 연구원, 한문교사, 사서, 학예사, 출판 기획자, 전문 번역가 등이 될 수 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한문학과에 특화된 경남학 과목과 연계하여 지역학 연구자 또는 관련 기관으로 취업할 수도 있어요.
그럼 나는 지역학 연구자의 길을 가겠어. 너희도 경상국립대학교 한문학과에 와서 너의 꿈을 펼칠 수 있길 바랄게.